지금 뭐래? 아니 잠깐만 잠깐만. 제, 제가 지금 되게 나쁜 말 했어. 어, 십 분 밖에서 저기 반성을 하고 오던지 죽던지 둘 중에 하나. 응.
오세요.
잠깐만 잠깐만. 라라라라. 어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얼굴이. 너 이거 트름 소리. 이거 트름 소리지? 아, 더러워! 어, 야, 너무 더럽다. 어? 너무 더러워, 야. 아, 미치겠다. 아, 너무 더럽다. 너무 더러워. 어, 더러워, 이 자식아. 아니, 내, 내, 내가 봐도 더럽다기보다는 누가 트름으로 이렇게 노래를 만들고 자빠졌냐고. 어, <laughs> 더러워, 더러워. 아. 야, 이거 어디 가서, 야, 이거 유튜브에서 비공개로 해, 임마. 이거. 아, 진짜 내 이미지 지들이 그냥 다 망쳐놔. 야, 이게 생방송을 몇 시간, 한 열 몇 시간씩 하다 보면은 사람이 그걸 숨길 수 없을 때가 가끔 있어. 어? 트름을 할 수도 있지. 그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온 동네방네 다 소문을 만들고 있네, 진짜. 아유, 사천오백육십일 원 사오육. 아유. 그래, 그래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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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? 엔딩을, 어? <laughs> 이거 뭐, 엔딩을 이렇게 만들었어, 이씨.
오세요.
응.
예, 내 방송은 그렇게 편하게 보는 거야. 하물며 내 방송에서 그 딸딸이 치면서 보는 애들도 있어요.